요즘 굉장히 핫 이슈인 드라마가 하나 있죠. 혹시 두 분 부부의 세계
아, 부부의 세계.
음.
보시나요?
전 공부 차원에서 보고 있습니다.
어, 국장님 안 보시고 전혀 안 보고
나는 안 보다가
아, 본인 본인 이야기예요.
보고 있어요? 아,
어,
네.
<laughs> 또 불편해, 불편해.
안 보, 안
네, 자,
못 봐.
보다가
자서전.
<laughs>
최근에 일 편인가 그거 삼십 분 정도를 봤어요.
어, 어땠어요?
네.
아, 이거 그 뭐라 그러나 이 가시방석? <laughs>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어서 오게 최짜장.
반갑습니다, 국장님.
그래.
자, 오늘은 유지은 기자 오랜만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랜만이야.
유지은 기자 어서 오게.
안녕하세요, 유지은입니다.
음.
아주 오랜만이구만.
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
자, 김희철 씨와 관련된 소식이거든요.
아, 요거 지금 연예계 뉴스 중에선 가장 뜨겁습니다.
이게 음.
네.
요거는 이제 우리 국장님이
음.
음.
또 전문 분야입니다.
어, 출격해야 되나?
네.
음.
먼저 지난 이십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의 칠십칠억의 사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악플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눴어요.
음. 네.
그때 김희철 씨가 지난해 세상을 떠난 구하라와 설리 씨를 이야기하면서 김희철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가장 화가 난 것은 성별을 나와 싸운다는 것이다. 두 친구에게 성희롱하거나 모욕적인 말을 하던 악플러들이 이제는 서로의 탓을 하며 싸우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음.
요거 잠깐 좀 정리를 하자면 이제 김희철 씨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떠나보내야만 했는데 당시에 이제 그런 악플들이 많았나 봐요.
음. 음.
남자들은 성희롱으로 많이 괴롭혔었고 여성들 같은 경우는 여자 망신시킨다고 공격을 많이 했었는데 사건이 벌어지고 났더니 서로가 서로를 탓하더라 이겁니다.
음. 니네 때문에.
예, 남자 너네 때문에 저렇게 된 거다.
음.
그 남성들은 야, 여자 너네 때문에 저렇게 된 거다.
음.
그런 모습에 너무 괴로웠다.
음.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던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러고 났더니 바로 다음 날 위근우 기자라는 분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성 악플러, 여성 악플러 둘 다 잘못한 건 맞지만 그 근거로부터 성별 간 갈등에 남녀 둘 다 잘못이라는 결론을 이끌어낸 것은 논리적 비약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올렸어요.
음.
네.
그랬더니 김희철 씨가 그분의 그 글 바로 밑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참고로 그 위근우 씨는 저를 좀 싫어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 관련한 칼럼을 몇 차례 쓰셨고요.
헉! 오,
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젠더 문제에 있어서는
네.
예.
아, 굉장히 목소리를 많이 내는 분이기도 하고요.
음. 음.
네.
네.
자, 그랬더니 이제 김희철 씨가 그분의 글 밑에 댓글을 달았는데 그냥 읽고 넘어가려 했는데 본인 인기 얻고 유명세 올리고 싶어서 빨아제끼네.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laughs>
음. 음.
어.
성별을 떠나 범죄 저지르면 그냥 범죄자다. 댓글 싸우는데 고인을 무기로 쓰지 마시라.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강하게 글을
강하게.
음.
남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와 관련된 방송을 어제 바로 했어요. 트위치 생방송을 켰습니다. 김희철 씨가.
음.
그러면서 이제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좀 내용이 긴데 그 내용을 이제 제가 좀 축약을 해봤더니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축약을 할 수가 있겠어요.
축약을 잘합니다. 연예계 소식은. 네.
먼저 첫 번째로는 이게 논란이 될 수는 있지만 내가 잘못한 것은 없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악플단은 이 범, 범죄다, 범죄자들에 대해서 자기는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절대 선처 없다.
음.
그 부분에
음.
음.
대해서는. 그리고 오늘 이후에 관해서는 오늘 이후부터는 이 일에 대해서 자, 자기 이제 절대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더 이상
아.
음.
다, 더, 이건 끝이다 오늘로써.
음.
아, 아, 법으로 간다.
네, 법으로 간다.
어.
어, 이 악플 전문가인 아이유나 김가연 누나가 많이 도와줬다.
어, 악플 김현장.
그쵸?
네.
<laughs> 그래서 나는 손해볼 게 전혀 없다. 나는
네.
음.
정말 그 어떤 청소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여기 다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청국장님?
어, 요걸 이제 쭉 봤네.
네.
어.
아, 이것도 유심히 보셨겠죠.
네, 김희철 씨 글이랑
네.
네.
아,
위근우 씨글.
음.
네, 그 양반 글도 봤는데, 네, 어,
네. 위근우 씨가 저 싫어합니다. 네. 같은 페미 쪽인데 <laughs> 날 싫어해요. 난 너무 놀랬어요.
아, 그건 내가 이따 얘기를 해줄게.
네.
어.
네네네.
절벽 끝에 선 사람이랑 모든 세상을 한눈으로 보는 사람과의 싸움이다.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아. 절벽 끝에 선 사람은 누굽니까?
김희철 씨죠. 그러니까
네, 뭐,
음.
내 가까운 사람도 힘들게 보냈고 자기도 지금 현재 악플로 힘들어하고 있고 어, 굉장히 이제 위급한 상황이다 보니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 좀 감정적이 될 수밖에 없다.
음. 네. 음. 음.
음.
왜냐면 일단 내가 살아야 되니까 지금 뭐 논리나 이성 이런 거보다는 당장 내가 살아야 된다는 그 마음이 좀 강한 것 같다.
네. 네.
그리고 위근우 씨는 오로지 하나의 눈, 하나의 기준 그걸로만 보다 보니까 저 누가 뭐 위기에 빠졌는지 생명이 지금 이런 거 전혀 지금 볼 상황이 아닌 거야.
아. 아. 음. 아.
오로지 그 기준에 의해서만.
음. 어떤 눈입니까, 근데 이분은?
어떤 눈이냐고?
네.
페미니즘.
아.
어, 페미니즘이란 눈으로 이런 편견에 가득 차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어.
이렇게 이제 일단 지금 상황을 보는데 이 두 사람이 가장 크게 엇갈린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음.
여성 혐오.
음.
요 단어가 둘이 전혀 다르게 쓴다고.
아, 여성 혐오. 단어는 같으나 의미가 지금 달리 쓰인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위근우가 쓰는 여성 혐오는 여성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감정이 전혀 아니고 여성을 숭배하거나 혹은 여성을 대상화하거나 이런 모든 아주 폭넓은 개념의 여성 혐오를 쓰고, 반면에 김희철 씨는 여성 혐오를 난 안 한다고 얘기할 때 그 여성 혐오는 난 여성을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이런 감정이 아니라는 거거든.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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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니까 서로 둘이 지금 다른 걸 갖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아, 확실히 그 젠더 문제에 있어서는
예.
네.
대법원장입니다.
어.
젠더계 양승태.
<laughs>
<laughs> 아우.
아니 근데 이 기자님이 그럼 우리 차장님은 왜 싫어하시는 거예요?
양승태야. 아, 우리 위근우 기자가
네.
네.
어, 최욱 씨를 싫어하는 건
네.
네.
이런 애들이 이제 어설픈 페미니즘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예.
<laughs> 아, 너 때문에 우리 진영이 다
예.
어.
무너진다.
<laughs> 너 이런 저 어, 페미니즘 파리 생계형 이런
어, 어. 아,
음.
애들 싫어, 굉장히 싫어해요.
생계형. 아, 생계형을
생계요.
예.
싫어하는군요.
예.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정치합시다라는 프로그램에 나갔는데
네.
음.
이분이 그 생뚱맞게 또 트위터를 올려가지고 아, 이렇게 또 올렸더라고, 형.
음.
<laughs>
형이 한번 읽어봐봐.
아, 내가 이거 내 입으로 더럽혀?
아, 이거 이렇게 올렸어, 위근우 씨가.
케이비에스는 또 최욱 불렀어? 진짜 케이비에스가 나 사랑하는구나.
아.
아, 뭔, 요 아주 아주
아, 요렇게 이제. 예.
어,
거칠게 또
아,
어,
레디컬.
예.
네.
어, 어.
왜냐면 이제 이분의 세상은 페미니즘에 맞냐 아니냐가 오로지 판단 기준이야. 마치 그러니까 내가 어, 민주주의란 좋은 뭐 주의가 있죠.
아,
근데
음,
음.
그걸로 모든 세상 일을 다 재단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또 편견이 될 수 있거든.
음, 음. 그 사, 사람 사는 세상은 굉장히 종합적이고 복잡한데 하나의 관점, 하나의 기준으로만 보면 이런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양한 그런 그럼. 음. 요것도 갖고 쓸래나?
<laughs>
내가 하나의 눈이라고 얘기하는 그 정영진 제대로 알기나 하나?
어, 어.
페미니즘? 뭐 이런.
당신 눈이 하나다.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아, 제목을 당신 눈은 반쪽 이렇게 가려나?
아, 나, 내가 하나라면 너는 반쪽.
반쪽이다. 예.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뭐요?
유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